이천십오 년 김소연 주연의 드라마 순정에 반하다를 연출한 지영수 PD가 김소연의 SBS 연기대상 수상을 바라보며 세상이 아직은 공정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솔직하게 밝혔다. 지영수 PD는 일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서 김소연에 대해 추운 날에도 스태프들보다 먼저 촬영장에 나와 있어야 마음이 편하던 배우라며 상대 이야기의 작은 단어 하나까지 다 경청하고 공감해주던 사람이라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김소연이 여럿이 모인 자리에선 모두에게 눈 맞추랴, 대답하랴, 정신없는 모습이 우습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했다며 연기대상 소식을 듣고 환호보다 제일 먼저 든 생각은 세상이 아직은 공정하구나 였다고 털어놓았다. 지영수 PD는 대상보다 너에게 줄 더 큰 상이 없다는 게 아쉬울 만큼 축하하고 또 축하한다고 글을 맺었고, 이 글에 김소연은 눈물나요. 감독님. 이라며 댓글로 감사를 표했다. SBS 드라마 펜트하우스에서 악역 천서진으로 대활약한 김소연은 유재석의 표현에 따르면 너무 착한 게 흠이라고 할 정도로 스태프와 동료들이 꼽은 가장 심성 좋은 배우로 꼽힌다. 김소연은 이천십육 년 엠비씨 복면가왕에 출연할 당시 전혀 화장을 하지 못한 채 출연한 바 있는데, 이 역시 김소연의 평소 성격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일화다. 김소연은 이천십육 년 복면가왕 녹화 전날 한 기자로부터 현재의 남편인 이상우와 열애 중임을 보도하겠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한다. 안 그래도 복면가왕 녹화 때문에 긴장도가 컸던 김소연은 기자에게 보도를 하루만 늦춰주면 안 되느냐고 간절하게 부탁했고, 이를 기자가 받아들였다는 후문. 그런데 다른 매체에서 열애설 기사가 먼저 나와버렸고, 최초 보도를 말렸던 김소연은 기자에게 너무 미안해, 너무 죄송하다. 인터뷰라도 하겠다고 해서 이상우와의 연애에 대한 온갖 기억을 다 끄집어내어 이야기하느라 미처 화장할 시간조차 없었던 것이라고 비하인드를 전한 바 있다. 김소연은 중학생이었던 천구백구십사 년 SBS 청소년 드라마 공룡선생으로 데뷔해 촬영 현장에는 중견 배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후배뿐이지만 현장에 가장 일찍 도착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